오른쪽 어깨하고 오른발하고 왼발하고 라켓 헤드 있죠. 라켓 헤드를 지금 보이는 방향이 여기가 12시, 제 등 뒤가 6시로 할게요. 저 네트 있는 부분이. 그럼 이 라켓 시계 바늘이 6시를 가르쳐줘야 돼요. 등 뒤로. 근데 오른쪽 어깨, 오른발, 왼발을 이 왼쪽으로 턴을 해주면서 턴 이런 식으로 바로 해주면 돼요. 하면서 라켓을 6시로 가르쳐주는 거예요. 6시 가리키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라인을 잡아줘야 돼요. 타점 라인. 자, 테이크에 빼놨어요. 그럼 왼손이 왼쪽 골반 가까이 있는 상태에서 왼쪽 골반 라인에서 그대로 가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오른손은 이제 팔뚝 안쪽 부분이 내 가슴에서 배 쪽으로 있는 부분에서 붙여준 상태에서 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중요한 거는 왼쪽 골반에서 왼손이 라인 잡았죠. 살짝 라켓을 살짝 너무 떨어뜨려도 안 되고 너무 세워도 안 돼요. 살짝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살짝 뒤로 빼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오른쪽 어깨는 타점에, 거리 타점을 잡아주는 거고, 잡은 상태에서 이제 스탠스를 놓을 거예요. 자, 여기서 오른발이 왼발 앞으로 스탠스를 진짜 완전 그냥 이거는 보드 타듯이 앞으로 나와서 이런 식으로. 너무 크로스를 놓으면, 입문하신 분들에서 여기서 크로스를 놓으면 회전을 많이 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크로스보다는 그냥 진짜 편하게 내추럴하게 그냥 보드 타듯이 놓으신 다음에 먼저 이 타격 라인을 잡고 그 다음에 스퀘어 스텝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게 좋아요. 하나하나씩 다듬어 가는 게 좋아요. 잡은 상태에서 이 타격 라인 똑같아요. 자, 여기서 왼쪽 골반에서 오른쪽 골반으로 스윙이 나올 때 그대로 나오면서 허리회전 나오면서 이 라켓이 약간 세웠던 게 왼쪽 골반에서 살짝 밑으로 내려가서 그대로 나온 거예요. 하면서 배꼽이 네트 앞에 보게끔 임팩트 타점을 팔꿈치, 왼쪽 팔꿈치는 약간 같이 붙어있는 상태, 너무 닿는다는, 너무 세게 닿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 닿는다는 느낌으로 편하게 하고, 이 배 라인에서 이 팔꿈치 라인 그대로 포핸드처럼, 그리고 이 팔꿈치에서 손잡이 있는 그립하고 팔뚝은 항상 배 앞에 쪽에 직각으로 이렇게 맞춰줘야 돼요. 맞춰준 상태에서 여기서 피니시 스윙 나올 때 너무 당겨도 안 되고, 당기게 되면 옆으로 비끼게 돼요. 슬라이스처럼 당기면 안 되고, 그리고 여기서 너무 손목을 쓰면 임팩트 타점이 많이, 기복이 많이 생겨요. 마친 다음에 그대로 양손 팔꿈치가 쭉 왼쪽 밀면서 밀면서 양손 팔꿈치가 올라가면서 마지막 피니시 스윙의 라켓 헤드가 이 위에 테두리 있죠. 이 플레인 자체가 등을 때려줘야 돼요. 근데 쭉 밀면서 이 라켓 헤드가 머리 씌워준다 생각으로 밀고 라켓이 머리를 씌워서 마지막 등을 때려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양손 팔꿈치 올라간 거 봐보세요. 그래서 그대로 나오면서 쭉 이런 식으로 쭉 마지막 1스윙 쭉 이렇게 때릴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 라켓 헤드는 올리는데 팔꿈치는 안 올려요. 그래서 팔꿈치만 쭉 밀면서 까지 피니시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리기 때문에 이 라켓 헤드가 들어가지 못한 거예요, 등으로. 그래서 손목 꺾으면 또 이렇게 돼요. 항상 쭉 밀면서 팔꿈치에서 쭉 밀면서 라켓 헤드가 세워도 되고 가로가 되면서 그대로 이렇게 바로 쉬어줘도 돼요. 세워서 들어가도 되고 그냥 가로가 되면서 쭉 밀면서 쉬어줘도 되는데 팔꿈치가 쭉 밀면서 마지막 피니시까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지금 양손 팔꿈치 다 보이죠? 이런 식으로 바깥으로. 마지막에 들어간 다음에 이 라켓 헤드가 진짜 들어갔으면 등을 때릴 수 있게 확인을 해야 돼요. 근데 이걸 등을 못 때리면 제대로 못 들어간 거예요. 항상 확인하시고. 근데 왼손 손목을 하면서 왼손 손목을 쓰게 되면 마지막에 어깨를 때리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왼손 손목 쓰는 게 아니라 양손은 그대로 이제 왼손은 손바닥, 오른손 손등, 이걸 그대로 유지해야 돼요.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대로 마지막에 등을 때린 다음에 마지막에 인스텝이 앞으로 준비하듯이, 인스텝이 앞으로 준비하듯이 나오고 그래서 다 준비. 그래서 입문하신 분들한테 백핸드를 알려줄 때는 이 1차 그립을 잡으려, 이게 continental 그립 잡으려 하면 대부분 오른손 포핸드를 잡고 있다가 이렇게 손목만 쓰는 이렇게 교체해서 잡으시지 않고 손목만 이렇게 쓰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 그냥 옆으로 잡아서 이렇게 꺾인 상태에서 이렇게 일자로 continental 그립 잡으신 분들 많아요. 이게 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라켓이 칼이라고 생각하고 도마가 있어요. 그럼 채소나 야채를 쓸 때 우리가 식칼을 할 때 일자로 해서 이렇게 베잖아요. 이렇게 다다다다다 하는데 누가 옆에서 이렇게 비슷하게 잡고서 손을 이렇게 베지는 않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칼이라 생각하고 이게 칼이라 이렇게 위쪽에 잡아도 돼요. 칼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해서 먼저 한번 일자로 잡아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은 다음에 살짝 그대로 내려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왼손은 오른손 위로 붙여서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 살짝 왼손도 검지가 한 칸 위로 한 칸 띄워줘야 돼요. 자, 백핸드 알려드렸는데 이게 약간 좀 잡다가 함정인 게 뭐냐면 치다가 회원님들이 일자로 너무 continental을 두 군데를 continental을 잡으면 올라갈 경향이 높아요. 그리고 나올 때 임팩트 타점이 이렇게 열려있기 때문에 올라갈 확률도 많이 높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왼손을 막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continental 그립 잡으면서 그립을 바꿔주면 돼요. 근데 바로 올린다 그러면 자, continental 그립 잡고 왼손은 약간 continental 그립에서 Eastern 그립, 그래서 Eastern에서 약간 continental 사이 하이브리드 된 cinch continental, cinch continental 잡으시면 되고, 아니면 너무 이게 왼손은 너무 얘가 너무 위로 올린다, 이렇게 손목을 쓴다, 그럼 살짝 Eastern 쪽으로 왼손에 Eastern 쪽으로 잡는 게 좋아요. 오른손은 continental 항상. 그러면서 0점을 잡아주는 게 더 좋아요. 손목을 쓰는 거의 원인을 분석해주고 그립이 돌아가는데 그립에 대한 이해해주고 이 그립.